안녕하세요. 닷별 여러분 반갑습니다. 박서진 가수의 병역 문제로 시끄럽긴 하지만 곧 잠잠해질 겁니다. 이는 분명 자기들이 먼저 잘못한 게 있어 구린내가 나니까 시샘을 하며 난리를 치는 거겠지요. 그렇다고 본인들한테 돌아오는 게 뭐가 있습니까? 팬 여러분들 너무 민감하게 생각하지 마시고 이 또한 지나가리라 믿고 많은 응원으로 보듬어 주십시오. 벌써 이해도 이제 달력 한 장 달랑 남았습니다. 장구의 신 박서진 가수의 12월 첫 주 방송과 행사 일정 알려드리겠습니다. 12월 목요일 MBC 안트로 챔피언 히든트랙에서 박서진 가수를 만나볼 수 있을 텐데요.
한에 히든트랙 함께 할 수 있어서 영광으로 생각했고 많은 곡들을 소개시켜 드릴 수 있어서 행복했습니다.
이번에는 또 어떤 숨은 곡을 선곡해서 명곡으로 탄생시킬지 주목이 됩니다.
내년에도 더욱더 좋은 히든트랙 많이 많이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열심히 한해 히든트랙 함께 할 수 있어서 영광으로 생각했고 많은 곡들을 소개시켜 드릴 수 있어서.
오는 목요일 오후 8시 많은 시청으로 응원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12월 7일 토요일 지난 방송에 이어 이번 주 371회 방송에서도 박서진 가수와 가족들의 건강을 생각해서 박서진 가수가 심리치료를 위해서 심리극으로 치료하는 과정이 방송이 될 텐데요. 이날도 많은 시청으로 박서진 가수와 가족분들에게 힘내시라고 많은 응원으로 시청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다음 주 일요일 12월 8일은 구리 행사로 찾아가는 대중음악 콘서트가 구리시 체육관에서 펼쳐질 콘서트에 박서진 가수가 오후 2시에 출격하는데요. 티켓 예매자에 한해서 입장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참고해 주시고 티켓을 미리 예매하신 분들은 참석하셔서 박서진 가수의 무대 관람 잘하시고 즐거운 시간 되시면 좋겠습니다. 이제 점점 추워지는 날씨 건강 잘 챙기시길 바라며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사랑입니다. 감사합니다.